자, 개전이다!
난 험지 전문이야.
모두 꿰뚫어주지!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자, 먼저 갑니다.
흠, 모순이로군요.
아, 계산은 끝났습니다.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적은 무찌를 뿐이다! 야! 모두 꿰뚫어주지!
지피지기, 백전불태.
자, 먼저 갑니다. 하야!
좋은 궤도로군요.
오연! 샷!
내가 산의 조자룡이다. 내가 나 신산의 조자룡이다.
모두 꿰뚫어주지! 자, 개전이다!
무중생유하시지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엇! 어디로 갈까요?
아, 계산은 끝났습니다.
아우연! 이것이 이것이 하야! 샷! 하야! 아송이가
젠장! 애칭을 젠장! 젠장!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자, 개전이다! 모두
지피지기.
계산은 끝났습니다.
무중생유하시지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타!
빠르게 달리지.
제가 지원하지요.
자, 저를 받아듣도록 어디로 갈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젠장! 내가 상산의 조자룡이다.
자, 개전이다! 야! 모두 꿰뚫어주지! 자,
지피지기 백전불태. 좋은 궤도로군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그 목표는 정하셨나요? 지피지기 백전불태.
헛! 헛! 빠르게 달리지요. 집중! 이것이
수 있겠느냐? 가라! 가라! 애치를 무엇이든 분부를.
적은 무찌를 뿐이다. 적은 무찌를 뿐이다.
자, 먼저 갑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에, 목표는 정하셨나요?
자, 먼저 갑니다. 하야!
제, 제가 지원한.
어디로?
접근 조준 완료.
적은 무찌를 뿐이다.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모두 꿰뚫어주지.
에, 목표는 정하셨나요?
뭐, 흠, 모순이로군요. 좋은 궤도로군요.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은
좋은 궤도로군요.
적은 무찌를 뿌리다.
뭐 할까요?
진작! 진작! 없다! 바로! 흐아! 어떠냐? 바로!
모두 꿰뚫어주지. 꿰뚫어주지. 개전이다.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다! 다! 다!
모두 꿰뚫어주지.
흠, 모순이로군요.
아, 계산은 끝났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빠르게 달리지요. 하야!
모두 꿰뚫어주지.
대성이가!
진작! 무엇이든 분부다! 내가 상산의 모자룡이다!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자, 개전이다.
지피지기 백전. 좋은 궤도로군요.
빠르게 달리지요.
좋은 궤도로군요.
모두 꿰뚫어주지.
애송이가! 이것이!
한치의 두려움도 없.
자, 개전이다!
나의 창은
자, 개전이다! 적은 무찌를 뿐이다!
무엇이든 분부를.
모두 꿰뚫어주지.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어디로 갈까요?
아, 계산은 끝났습니다.
어이, 조심하라고.
무중생.
에, 목표는 정하셨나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빠르게.
모두 꿰뚫어주지.
흠, 모순이로군요.
자, 먼저 갑니다.
내 이놈, 그 몸 켜두어.
애송이가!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모두 꿰뚫어주지.
야! 모두 꿰뚫어주지.
좋은 궤도로군요.
빠르게 달리지.
에, 목표는 정하셨나요?
아! 어디로 갈까요? 이야!
에, 목표는 정하셨나요?
어디로 갈까요?
모두 꿰뚫어주지.
아야야, 아픈걸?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적은 무찌를 뿐이다.
야! 빠르게 달리지요.
모두 꿰뚫어주지.
에, 목표는 정하셨나요?
모두 꿰뚫어주지.
자, 먼저 갑니다.
모두 꿰뚫어주지. 적은 무찌를 뿐이다.